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는 인천 연수구 송도 캐슬앤 해모로 아파트 삼십삼 평형 경매 물건으로 인천지방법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이오사일오 번입니다. 감정가는 오억 오천만 원이며 케이비부동산 평균가는 칠억 칠천오백만 원, 전용면적 이십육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삼 평으로 일 차 최저가는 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 오천오백만 원이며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삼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송도 캐슬앤 해모로 아파트는 인천 일 호선 캠퍼스타운역 생활권입니다. 인근에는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등 초, 중, 고교 학교시설과 이천이십육 년 준공 예정인 송도 세브란스 병원이 연접해 직접 수혜 가능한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송도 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인천 연수구 송도동 송도 캐슬앤 해모로 아파트는 이백십일 동 삼 층 매물로 전용면적 이십육 평에 분양면적은 삼십삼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기준으로 오억 오천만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팔월 십삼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 십 퍼센트인 오천오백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송도 캐슬앤 해모로 아파트 삼십삼 평형 케이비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칠억 칠천오백만 원, 하위 평균가는 칠억 오백만 원, 상위 평균가는 칠억 구천만 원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사억 삼천만 원에서 사억 팔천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롯데건설의 상계사가 시공하여 이천십삼 년 구월에 사용 승인된 아파트로 총 십삼 개 동에 천사백삼십구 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일 점 육 대이며 경매 물건은 최고층 사십 층 중 삼 층 삼십삼 평형으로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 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사 년 일월 칠일에 설정된 농협 잘라, 농협자산관리공사의 근저당으로 채권 초과액은 이억 팔천이백구십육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서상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특히 아파트 경매의 경우 미납관리비 체크도 중요하니 투자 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송도 아파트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입찰가 및 입찰 타이밍 분석은 매우 중요한 부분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평형별, 타입별 최근 시세를 살펴보면 삼십삼 평형의 경우 십삼 층이 칠월에 칠억 오천구백만 원과 칠억 사천오백만 원에 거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삼십삼 평형의 경우 층과 조망에 따라 가격 편차가 크게 발생하고 있으니 유의가 필요할 듯하며 위 자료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부동산을 통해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송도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인천 연수구 아파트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백십 퍼센트, 매각률은 팔십오 퍼센트, 경쟁률은 열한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특히 칠월 이십구일에 진행된 송도 아트윈 푸르지오 경우 일 차 입찰에 여섯 명이 응찰하여 감정가 대비 백십이 퍼센트에 낙찰된 사례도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인천 연수구 아파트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 물건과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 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인천 연수구 송도 캐슬앤 해모로 아파트 삼십삼 평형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